웬만한 거는 이제 제가 다 설교하려고 애를 쓰지만 부교역자들이 설교할 때가 있잖아요. 또 전도사님이 설교할 때가 있잖아요. 여러분, 전도사님이 설교할 때 제가 이렇게 앞에 앉아 있으면은 성경적으로 또 다양한 측면에서 허점들 보여요. 죄송하지만은 다른 분들 설교 들으면서 한편의 설교가 그냥 나오니까, 그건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고 은사이니까. 그런데요, 제 평생에 단 한 번도 전도사님이나 부교역자 설교할 때 딴짓하거나 딴 생각하거나 한눈 팔아본 적이 없어요. 왜냐? 이 예배는 하나님께 받아들여져야 되니까. 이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되니까. 여러분, 하나님이 여기 계시고 내가 지금 그분 앞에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는 진짜 예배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